봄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마음봄은 내 마음을 꾸준히 들여다봄으로써 마음을 봄처럼 따뜻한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의 어려움, 성적이 떨어졌을 때, 취업이나 직장 생활이 힘들 때, 걱정과 불안함으로 마음이 힘든 상황들을 경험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마음이 힘들 때 우울, 불안, 분노와 같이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는 이 감정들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이 감정 때문에 불편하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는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 B씨는 최근 취업 실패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를 위한 시험 공부 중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긴장되고 안절부절 못하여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불안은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불안을 건강하게 다루기 위해 위험 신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의 신체와 행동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육이 긴장되고 아픈 적이 있나요? 식은땀이 나고 입이 마르고 숨을 쉬기 어려운 적이 있나요? 손이나 몸이 떨리고 저린 느낌 또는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일상생활에서 마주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나요? 이로 인해 음주, 흡연, 약물로 대처한 적이 있나요? 다음으로 불안의 정서와 생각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만히 있기 어려워 안절부절 못한 적이 있나요? 평소보다 지나치게 놀라고 예민한가요? 자주 짜증이 나나요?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걱정이 되나요? 공황 발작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지금까지 불안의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에게 해당되는 불안 신호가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생애 주기별로 우울, 불안, 분노의 감정을 마주보고 다루는 자세한 방법들은 블루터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터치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정신건강검진과 자가관리를 위한 마음터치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습니다.